주야간보호 삼십사 번 급식영양관리 말씀드릴게요. 어, 네 가지가 있고요. 첫 번째, 영양사가 작성한 일식 삼 찬. 그러니까 한 끼 드실 때 우리가 밥국이 있고 밥찌개든 있고 그다음 삼 찬. 이 삼 찬은 반찬이 세 개 이상이면 된다는 거예요. 김치든 뭐든. 예, 그래서 식단표에 게시가 되어 있어야 된다. 붙여져 있어야 되겠죠. 그쵸? 음, 그리고 보온 상태로, 그러니까 따뜻한 상태로 드셔야지 밥이 차가워지거나 식, 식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아마 만져보시거나 확인하시겠죠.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우리가 영양사를 배치하지 않아도 되는 기간은 보건소나 뭐 어떤 다른 기관, 영양사가 어쨌든 만들어 놓은 식단표를 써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영양사 자격 기준이 중요한데, 어, 왜 그러냐면은 뭐 급식업체를 통해서 하든 아니면 어디 다운로드를 받든 영양사가 정말 작성했는지 어떻게 아냐면 그 사람의 이름이 보통 적혀져 있잖아요, 식단표에. 그랬을 때 그분의 면허증, 어떤 확인증이 있어야 되는 거죠. 자격증이. 그래서 이게 확인이 돼야 된다. 이게 만약에 급식업체다. 그러면은 그 급식업체와 이 영양사의 뭐, 뭐 근로계약서라든지 그런 것들로 확인을 해야겠죠. 그리고 이런 이제 유효, 유효한지 확인하는 건데 기간이 중요해요. 네, 그래서 계약 기간 같은 거 잘 보시고 지나지 않았는지 확인하세요. 그 다음에 다른 거에서는 이제 홈페이지로 이 협회나 이런 데서 다운로드 받으면 알 수 있다. 그걸로 확인한다. 그 다음에 어, 저희처럼 전량 위탁하는 경우는 위탁업체에 소속이 되어 있어야 돼요. 영양사가. 그 얘기예요. 그래서 근로계약서나 어떤 그런 걸로 확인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삼 차는 이제 뭐 밥과 국, 반찬 요겁니다. 요거 그대로 그냥 해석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기관에서 절대 그 식단표를 수정하면 안 돼요. 네, 평소에 하더라도 <laughs> 평가날은 절대 수정하시면 안 되고 오신 거 그대로 드려야 됩니다. 음, 인정을 못 받아요. 그리고 모든 끼니가 다 확인이 돼야 됩니다. 그쵸? 예, 그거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보시면 이 번 보시면은 아, 수급자의 씹는 기능이나 소화 기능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어르신이 이제 치아가 뭐 안 좋거나 소화 기능이 안 좋아서 이 어르신은 예를 들어 미음만 드셔야 된다. 뭐 여러 가지 양식, 뭐 밥, 이렇게 양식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일반식이 있고 우리가 이걸 어디서 확인하냐면은 케어포에서 확인 가능하시죠? 어디서 확인할까요? 욕, 욕구평가라는 거, 예, 아실 거고, 여기에 이제 어떻게 드시는지 나오죠. 식사 형태가 일반식인지 다진식인지 죽식인지 여러 가지 나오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가 어, 어떤 어르신 봤는데 이제 일반식을 드셔야 되는데 죽식을 먹고 있다? 그럼 맞지 않는 거죠. 예, 그래서 죽 드시거나 미음 드시는 분 계십니까? 뭐, 뭐 확인해 두셨다가 보여드리고 뭐 실제로 정말 그렇게 드시고 있다는 걸 눈으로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확인이 돼야 돼요. 아, 잘 이거대로 맞춰서 드리고 있구나. 예, 급여 제공 계획을 수립한 대로 잘 드리고 있구나. 이거를 잘 보셔야 되는 거죠. 이게 맞아야 됩니다. 예. 급여 제공 계획서도 있고 이제 욕구평가에도 나와 있는데 <clears throat> 이 서류들을 확인한다. 예, 확인하시고 매일 음식 섭취량을 파악한다. 우리가 이제 케어포에 보시면은 급여 제공 기록지에 <clears throat> 보시면은 이렇게 밥 양을 체크하게 돼 있거든요. 밥 양 자체가. 예. 그랬을 때 밥 양이 이제 현저하게 줄어들거나 만약에 안 드시게 되거나 이런 어르신은, 사실 그런 어르신이 생기면 어떻게 하시죠? 보통 수급자 상담 관리를 하거나 사례 관리를 하죠. 그랬을 때 그런 일이 있을 때 음, 문제가 있는 분이, 분에게 어떻게 조치를 하는지 확인을 한다. 변화가 있을 때 그걸 또 보여드릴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것도 기억하셨다가 음, 바로 평가날 말씀하시면 되고, 세 번째, 식사를 적절하게 제공하냐, 기능 상태. 예, 기능 상태가 이제 이 부분이에요. 뭐냐면 어르신이 너무 높거나 뭐 의자가 너무 높거나 너무 이게 뭐가 낮거나 불편한 거죠. 그러면 안 돼요. 누가 봐도 편하게 식사를 잘 하셔야 되고, 그리고 포크만 드실 수 있는 분한테 젓가락 사용을 막 권한다든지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이런 걸 잘 두시고. 그래서 이거는 평소에 많이 연습해 두셔야 되는 거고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상시 식수. 이거는 뭐냐면 못 움직이시는 분들한테 물을 직접 떠다, 떠서 드실 수 없기 때문에 항상 개인 물통을 좀 크게 놔두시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식수를 컵에 다 두시죠. 예, 난 많이 드시는 분은 많이 드리고. 그래서 물을 항상 잘 드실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 예, 뭐 우리가 바로 정수기 옆에서 먹어야 된다 그런 게 아니고요. 그쵸? 식수를 마실 수 있도록 해야 한다. 그 환경을 잘 조성해라. 그런 뜻이에요. 음, 면담도 이제 하, 하네요. 면담도 하고요. 그쵸? 여쭤보시겠죠. 예. 여기서 말하는 면담은 어르신들, 어르신과의 면담일 수도 있고, 이제 뭐, 뭐 현장으로 확인하니까요. 그리고 면담할 때는 보통 치매 좀, 좀 없으시고 인지 좋으신 분들한테 가서 여쭈어 보거든요. 예. 그런 거 확인하셔서 일 점뿐이지만 그래도 잘 점수 받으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